어.
아, 야, 왜 이렇게 전화를 늦게 받아?
친구랑 놀고 있어서 못 봤어.
어디야?
나 지금 홍대.
뭐야, 술 마셔?
응.
누구랑?
나 다인이.
아,
왜?
나 오늘 핸드폰 빨리 내야 돼.
아, 근데 나 지금 다인이 기다리고 있어서.
아니, 나랑은 지금밖에 통화 못 하잖아.
내가 맨날 네 전화만 기다리고 있을 순 없잖아. 어떻게 그 전화만 기다리고 있어?
나보다 그 친구가 더 중요한 거지?
형진아, 앞으로 너 나만 보고 살 거야?
일단 끊을게.
자기야, 나 다음 주에 알바 다 뺄 테니까 우리 제주도 가자.
응? 어, 진짜? 너무 좋은데? 그러면 내가 가서 사진 진짜 잘 찍어줄게.
아싸! 그러면 우리 제주도 갈 때 입을 옷 사야 되니까 쇼핑하러 가자.
아, 잠실로 갈까?
좋아. 우리 옷 사고 나 잠실에 진짜 맛집 알거든? 우리 거기 가자.
너무 좋은데?
나 그리고 최근에 진짜 예쁜 카페 찾았거든? 우리 내일은 거기 가자.
어? 우리 내일도 만나?
당연하지. 혹시 안 만나고 싶어?
아니, 형은 군대 기다려준 여친 있었어?
야, 당연히 있었지.
어? 진짜?
음.
어, 근데 왜 헤어졌어?
뭐 전역하고 보니까 여자친구 먼저 사회생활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대화가 너무 안 통하더라고.
어.
그래서 내가 그냥 헤어지자 말했어.
아, 형이 찼다고?
야, 어쩔 수 없어. 군대 기다려준 여자친구랑은 무조건 헤어진단 말도 있잖아.
아, 왜지?
감자.
아, 형, 나 지금 진지해.
아, 먹어, 먹어. 야, 저 여자 예쁘지 않냐?
어? 어디?
두시, 두시.
2시?
어, 두시.
내 2시야, 형 2시야.
아, 임마 그러면 걸리잖아, 진짜.
아, 진짜 개 이쁜데?
야, 가자.
아, 나 여자친구 있잖아.
말 안 하면 되지. 2년 동안 고생했잖아. 놀자.
아, 형! 형! 아, 우리 은효 진짜 예쁜데. 010 5 5 3 7. 아, 씨. 아, 근데 기다려준 여자친구랑은 헤어진다. 와, 아, 진짜 그때 헤어졌어야 했나.
왜 나랑 같이 있는데 계속 핸드폰만 봐?
아, 미안, 미안.
나보다 핸드폰 보는 게 좋으면 그냥 집에 가자.
아, 아니야. 내가 미안해.
나 요즘 너랑 있으면 눈치 보여.
내 눈치를 왜 봐?
나 네가 기다려달라 그래서 기다렸잖아. 2년 동안 너 하나만 생각하면서 버텼는데 요즘은 같이 있어도 그냥 혼자 있는 기분이야.
또 그 얘기야? 아니, 나도 내가 왜 그런지 잘 모르겠는데 아니, 너랑 있으면 좀 어색하고 너한테 미안해서 못 웃겠어.
어색한 건 나도 마찬가지야. 근데 나는 계속 노력 중이잖아. 너 혹시 요즘 나랑 있는 게 싫어?
그냥 솔직히 좀 숨막혀. 그 2년 기다려준 거 고맙지. 고마운데 가끔은 그 고마움이 나를 좀 짓누르는 것 같아.
내가 2년 기다린 게 너를 짓누르는 것 같다고?
아니, 그런 게 아니라 네가 나를 기다려준 만큼 나한테 바라는 게 많을 것 같다 이 말이.
내가 뭘 바랬는데? 내가 꽃신을 사달라 그랬어? 아니면 하다못해 꽃 한 송이를 갖고 싶다 그랬어?
아니, 갖고 싶으면 말을 해.
그걸 말을 해야 알아?
아니, 말을 안 하면 내가 어떻게 하냐고.
난 뭘 갖고 싶은 게 아니야. 그냥 예전처럼, 아니 예전에 반만이라도 네가 나한테 다정하게 대해줬으면 좋겠는데 요즘은 그냥 남보다도 못하게 대하잖아. 이럴 거면 그때 왜 기다려달랬어?
나도 이렇게 될 줄 몰랐지.
너만 군대 간 거 아니야. 나도 너 없는 2년 동안 버텼어.
근데 넌 그때 혼자 잘 살았잖아. 친구도 많고 여행도 가고 술도 마시러 가. 아, 진짜. 됐다. 말을 말자. 아, 우리가 언제까지 만날 줄 알고.
내가 잘 살았다고. 넌 진짜 나한테 그러면 안 되지.
은효야, 너는 계속 나만 보고 살 거야?